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골 양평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한번 시골 동네 한번 구경해보죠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시골 여행을 나왔는데 아주 오래된 집이 한 채 발견이 됐어요. 멀리 산도 보이고 스레이트 지붕이에요. 스레이트 지붕인데 잠시 후에 내려가 보겠지만은 평수는 한 30평 정도 안채와 바깥채로 이루어진 집이다 볼 수가 있어요. 아, 이제 봄이라 날씨가 참 좋아요. 봄이 진짜 최고의 날씨죠. 이렇게 봐서는 빈집인지 알 수가 없어요. 가까이 가봐야지 알 것 같아요. 가까이 가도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. 이 시골 사람들은 참 기교가 좋아. 저 굴뚝에다가 항아리를 딱 이렇게 얹어 놓은 거 봐. 예술이 따로 없네. 자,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여기서 좀 한번 한 컷 좀 봐야죠. 시골집의 전체적인 모습. 이 집은 보통 이게 안채거든요. 안채가 보통 리모델링하고 이게 바깥채는 리모델링을 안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건 정반대네. 바깥채로 오히려 리모델링을 했어요. 앞쪽으로 한번 가봐야겠는데요. 이게 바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깥채, 안채, 아니 바깥채. 이런 식으로. 앞쪽은 완전 툇마루 같은 거 다 치웠네. 툇마루 다 치우고 소파에 갖다 놓으셨네. 소파. 분위기는 보니까 빈집 같아요. 보니까 특이한 건 없는데 좀 특이하다기보다도 희한한 집이네. 하얀색 문짝을 다 갖다 놨으니. 나오자마자 풍경은 예쁘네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